대한민국의 이십 년 후 라이프, 기술, 위험, 인간, 그리고 새로운 공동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AI, 로봇, 가상현실, 기후위기, 그리고 예측하기 어려운 사회적 불안까지. 미래를 떠올리면 기대보다 걱정이 먼저 앞서는 시대. 하지만 한편으로 우리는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다가올 미래를 미리 준비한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과학기술은 언제나 인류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이 세계 톱텐 수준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 직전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개발이 본격화되고 에이아이와 인간이 협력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이 전망한 다섯 가지 미래 메가트렌드와 이천이십육 년 발표된 최신 기술들을 중심으로 이천사십육 년 대한민국의 일상과 삶의 모습을 함께 미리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미리 보는 이천사십육 년 대한민국 라이프, 그 미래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일 장 초연결 사회와 지능의 진화. AI, 엑스알, 아이오티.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기술들은 서로 연결되고 융합되며 초연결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초연결 사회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핵심이 있습니다. 바로 연산 능력입니다. 일 다시 일. AI 반도체의 진화. 이천사십육 년의 에이아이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컴퓨터 구조, 즉 폰 노이만 구조는 데이터 이동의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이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차세대 인공지능, 반도체, 메모리와 프로세서를 통합한 혁신적인 구조의 반도체입니다. 이 반도체는 연산 속도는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전력 소모는 획기적으로 줄이며 에이아이의 판단 능력을 인간 수준 이상으로 끌어올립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에이아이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사고하고 예측하는 지능 파트너가 됩니다. 일 다시 이. 한국형 독자 에이아이의 탄생. 이천이십육 년 일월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에스케이텔레콤, 업스테이지 등 세계 정예팀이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일 차 평가를 통과하며 대한민국은 AI 기술 주권을 확보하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업스테이지의 솔라 오픈 백 비는 한국어 맥락 이해, 풍부한 설명, 정확성에서 글로벌 모델을 앞섰고, 네이버 클라우드는 텍스트 이미지 음성을 통합한 옴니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이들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사십육 년까지 교육, 의료, 법률, 금융, 제조 등 대한민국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핵심 기반 기술로 자리 잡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에이아이입니다. 연구동료 AI co-scientist 개발이 본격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연구실에서는 과학자와 에이아이가 함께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설계하며 새로운 발견을 이끌어냅니다. 바이오, 재료화학 등 육 대 분야에서 에이아이는 인간의 창의성을 증폭시키는 필수적인 연구 파트너가 됩니다. 일 다시 삼. 메타버스와 초실감 현실. 이러한 AI 반도체 기술을 기반으로 현실과 가상이 결합된 초실감 현실이 완성됩니다. 브이알, 에이알, 엠알 기술은 이천사십육 년에는 일상이 됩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엑스알을 통해 삼 차원 기계 도면을 공중에 띄워 정밀 작업을 수행하고, 교육 현장에서는 시공간의 제약 없이 개인의 성향에 맞춘 맞춤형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미래의 교실은 더 이상 교사가 말하고 학생이 듣기만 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학생과 교사가 함께 소통하고 체험하며 각자의 속도로 성장하는 공간이 됩니다. 일 다시 사. 양자 컴퓨팅 시대의 개막. 이천이십육 년은 양자 컴퓨팅이 실험실을 벗어나 산업 현장으로 진입한 해로 기록됩니다. 양자 기술이 전환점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이는 챗지피티의 순간처럼 실험실의 한계를 벗어나 광범위하게 응용될 수 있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대전 케이아이에스티아이 본원에 미국 아이오엔큐의 백 큐비트급 양자 컴퓨터 템포가 설치되며 한국은 양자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양자 컴퓨터는 신약 개발 시간을 십 년에서 일 년으로 단축시키고 금융시장의 리스크를 실시간으로 예측하며 기후변화 모델링의 정확도를 혁신적으로 높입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의 융합은 인류가 지금껏 풀지 못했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이 장. 위험이 일상이 된 시대, 안전의 재정의. 기술이 발전할수록 우리는 더 안전해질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미래 사회는 위험이 일상화된 사회입니다. 이 다시 일. 도시를 지키는 에이아이와 로봇. 이천사십육 년의 도시는 보이지 않는 감시자들로 보호받습니다. 자율방범 로봇, 감지 센서, 딥러닝 기반 분석 시스템. 이들은 범죄가 발생한 뒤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발생 이전의 위험을 감지합니다.
사이버 범죄, 물리적 범죄, 테러 가능성까지 에이아이는 도시의 흐름을 분석해 이상 징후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이 다시 이. 재난과 감염병 대응. 기후변화로 인해 자연재해는 더 잦아지고 감염병의 발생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이천사십육 년에는 AI 기반 글로벌 모니터링 시스템이 전 세계 감염병 정보를 이십사 시간 분석합니다. 신종 바이러스의 등장 가능성, 확산 속도, 위험도, 지수까지 사전에 예측해 선제적 방역이 이루어집니다. 재난은 더 이상 예상하지 못한 사고가 아니라 관리 가능한 변수가 됩니다. 이 다시 삼. 양자보안의 시대. 이천이십육 년부터 에너지 의료 행정 분야에서 포스트 양자 암호 피큐씨 전환 가이드라인이 확정되며 국가 전체 정보 인프라의 보안 체계가 재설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사십육 년에는 양자 암호 통신이 표준이 됩니다. 절대 해킹할 수 없는 통신망, 양자 난수 기반의 완벽한 보안 시스템, 개인정보, 금융거래, 국가기밀까지 양자기술이 지켜냅니다. 동시에 양자 컴퓨터의 암호 해독 능력에 대비한 포스트 양자 암호가 모든 디지털 인프라의 기본이 됩니다. 삼 장. 인간과 로봇이 공존하는 사회. 대한민국은 급격한 고령화와 저출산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노동 인구는 줄고 돌봄과 생산의 부담은 커집니다. 이 변화의 해답 중 하나는 로봇과 인간의 공존입니다. 삼 다시 일. 휴머노이드 로봇의 등장. 이천이십육 년 정부는 인간 수준의 행동 자율성을 가진 휴머노이드 기술 개발 사업을 착수했습니다. AI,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등 휴머노이드 핵심 요소 기술을 패키지형으로 통합 개발하며 글로벌 기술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휴머노이드는 단순 작업을 넘어 복잡한 판단이 필요한 업무까지 수행합니다. 제조 현장에서는 인간과 나란히 서서 정밀 조립을 하고 병원에서는 환자 이송과 간병을 돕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협업한다는 점입니다. 삼 다시 이. 웨어러블 로봇과 노동의 변화. 이천사십육 년의 로봇은 인간을 대체하기보다 인간을 보조합니다. 옷처럼 착용하는 웨어러블 로봇은 근력을 보조하고 노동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고령자와 장애인에게는 자유로운 이동을 가능하게 하고 현장 근로자에게는 지속 가능한 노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칠십 대 노동자도 삼십 대처럼 일할 수 있고 장애가 더 이상 노동의 장벽이 되지 않습니다. 삼 다시 삼. 감정을 나누는 반려 로봇. 미래 사회에서도 외로움과 고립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존재, 감정 교감형 로봇. 이 로봇은 사용자의 표정, 말투, 행동을 분석해 정서적 교감을 나눕니다. 독거노인에게는 말벗이 되어주고 우울증 환자에게는 감정 지원을 제공하며 아이들에게는 학습 도우미이자 친구가 됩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가정에는 가전제품처럼 자연스럽게 반려 로봇 한 대가 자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삼 다시 사. AI 에이전트 시대. AI 에이전트는 디지털, 물리적 환경에서 인지, 의사결정, 행동을 수행해 기업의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자율반자율 AI 소프트웨어입니다. 이천사십육 년에는 개인 맞춤형 AI 에이전트가 모든 사람의 일상을 돕습니다. 출근길 최적 경로를 찾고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업무 일정을 조율하고 필요한 물품을 자동으로 주문합니다. 기업에서는 AI 에이전트가 고객 서비스부터 공급망 관리, 품질 검사까지 다양한 업무를 자동화합니다. 사 장. 글로벌 가치사슬과 민주주의의 변화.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는 안정성을 최우선 가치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공급망은 재편되고 국가의 역할 또한 변화합니다. 사 다시 일. 탄소 중립과 핵심 산업. 이천사십육 년 대한민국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는 이 차 전지 기술입니다. 전기차, 웨어러블 기기, 그리고 하늘을 나는 개인형 이동수단까지. 일 회 충전으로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한 초장수명 배터리는 글로벌 시장의 중심이 됩니다. 디스플레이 기술 역시 초소형 홀로그램 형태로 진화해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냅니다. 사 다시 이. 차세대 모빌리티. 지리자동차 그룹은 CES 이천이십육에서 차량용 지능형 아키텍처, Full Domain AI 이 점 영과 지능형 주행 시스템 지 에이에스디를 공개했습니다. 엘지 이노텍은 자율주행 컨셉카에 ADAS 관련 제품 십육 종을 탑재하며 통합 솔루션 형태로 전시했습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완전 자율주행이 일상화되고 차량 내부는 이동하는 사무실이자 휴식 공간이 됩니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삼십 분 만에 연결하고 하이퍼루프는 국가 간 이동의 개념을 완전히 바꿉니다. 사 다시 삼. 새로운 민주주의와 커뮤니티. 블록체인 기반의 보안 강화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은 시민과 정부의 소통 방식을 바꿉니다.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공론장과 참여 민주주의.
이천사십육 년의 민주주의는 투표를 넘어 상시 참여형 민주주의로 진화합니다. 시민들은 정책 제안부터 검토, 투표까지 실시간으로 참여하며 에이아이가 다양한 의견을 분석하고 합의점을 찾는 것을 돕습니다. 사 다시 사. 기계 고객의 등장. 기계 고객은 사람이나 기업을 대신해 상품, 서비스를 구매하는 비인간 경제 주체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억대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사십육 년에는 냉장고가 스스로 식료품을 주문하고 자동차가 필요한 부품을 구매하며 스마트 홈 시스템이 에너지를 거래합니다. 이들 기계 고객은 에이아이의 판단에 따라 움직이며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형성합니다. 오 장. 기후위기 그리고 인류의 확장. 기후위기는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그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오 다시 일. 재난 예측과 스마트팜. 에이아이 기반 재난 예측 모델은 산불, 가뭄, 홍수의 가능성을 사전에 분석합니다. 완전히 제어된 환경의 스마트팜은 식량 안보의 핵심이 됩니다. 기후와 무관하게 안정적인 식량 생산이 가능해집니다. 도시 곳곳에 설치된 수직 농장에서는 삼백육십오 일 신선한 채소가 재배되고 로봇이 파종부터 수확까지 관리합니다. 오 다시 이. 에너지 혁명. 중소형 원자력 발전은 탄소 중립 도시를 가능하게 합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은 안전하고 효율적이며 도시 인근에서도 운영 가능합니다. 태양광, 풍력과 결합된 하이브리드 에너지 시스템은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도시를 실현합니다. 에너지 저장 기술의 발전으로 낮에 생산한 전기를 밤에 사용하는 것이 완벽하게 구현됩니다. 오 다시 삼. 바이오 기술의 진화. 레드바이오는 의료 분야의 혁신을, 화이트바이오는 탄소 중립 사회를, 그린바이오는 기후변화와 식량 위기 해결을 위해 발전합니다. 이천사십육 년의 바이오 기술은 난치병 치료를 가능하게 하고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친환경 소재를 만들며 사막을 농경지로 바꿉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로 각 개인에게 맞춤형 치료제를 제공하고 바이오 연료로 항공기가 날아갑니다. 오 다시 사. 우주로의 확장. 그리고 인류는 마침내 지구를 넘어 달과 화성으로 나아갑니다. 우주농업, 유인기지, 지구와의 왕래. 이천사십육 년 우주는 더 이상 상상이 아닌 생활 반경이 됩니다. 우주자원 채굴이 시작되고 달기지에서 생산된 물자가 지구로 운송됩니다. 화성 이주 프로젝트는 수천 명의 인류가 참여하는 현실이 됩니다. 육 장.
이천이십육 년 기술이 만드는 이천사십육 년. 지금까지 우리는 이천사십육 년의 미래를 그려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미래는 이천이십육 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육 다시 일 K 에이아이 생태계의 확장. 독자 AI 파운데이션 모델 프로젝트 일 차 개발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완료되어 상반기 내 오픈소스로 제공됩니다. 이 모델들은 국방제조문화 등 다양한 특화 서비스 개발의 기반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된 AI 경진대회와 AI 챔피언 선발은 전 국민의 AI 활용 능력을 높이고 누구나 에이아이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듭니다. 육 다시 이 양자 클러스터의 탄생. 이천이십육 년 팔월 최종 지정되는 다섯 개의 양자 클러스터는 대한민국 양자 산업의 중심지가 됩니다. 대전은 연구 중심지를 넘어 실증산업 중심지로 발전하고 서울은 AI 바이오 반도체 기반의 양자융합 스타트업 허브가 됩니다. 초전도 큐피유 패키징, 극저온 냉각장치 국산화 등 핵심 기술의 자립이 이루어집니다. 육 다시 삼 스타트업 생태계의 진화. CES 이천이십육에서 대기업들은 스타트업을 경쟁자가 아닌 동반 성장을 위한 파트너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오픈 이노베이션 C-랩의 지원을 받은 스튜디오랩, 딥센트, 리플라 등이 CES 혁신상을 수상하며 대기업 마이너스 스타트업 협력의 새로운 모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사십육 년까지 이러한 협력 생태계는 수백 개의 유니콘 기업을 탄생시키고 대한민국을 아시아 태평양 지역 혁신의 중심으로 만듭니다. 육 다시 사 융합기술의 시대. 융합원천 연구는 다양한 기술 분야 주체 간 시너지를 통해 미래사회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핵심 원천 기술 확보를 목표로 합니다. AI 양자 바이오의 융합, 로봇 XR 반도체의 결합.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된 융합 연구는 이천사십육 년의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로 꽃을 피웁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팅으로 분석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해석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바이오 신약을 개발하는 통합 플랫폼이 완성됩니다. 칠 장 변화 속의 인간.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중심에는 여전히 인간이 있습니다. 칠 다시 일 평생 교육의 시대. 이천사십육 년에는 한번 배운 지식으로 평생 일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기술이 빠르게 변화하는 만큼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입니다. AI 기반 맞춤형 교육 플랫폼은 개인의 학습 속도와 스타일에 맞춰 최적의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육십 세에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직업을 시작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됩니다. 칠 다시 이. 일과 삶의 균형. 완전 자율화된 시스템이 반복적인 업무를 대신하면서 인간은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주 사 일 근무가 표준이 되고 원격 근무와 대면 근무를 자유롭게 선택합니다. 메타버스 오피스에서는 세계 각지의 동료들과 실시간으로 협업하며 물리적 거리는 더 이상 장벽이 아닙니다. 칠 다시 삼. 건강 수명의 연장. AI 기반 정밀 의료는 질병을 사전에 예측하고 예방합니다. 웨어러블 기기가 이십사 시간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병원과 연결됩니다. 유전자 분석을 통한 맞춤형 치료와 예방으로 건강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납니다. 백 세는 더 이상 장수가 아니라 평균이 되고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칠 다시 사. 새로운 공동체. 기술 발전으로 물리적 거리는 사라지지만 인간 간의 연결은 더 깊어집니다. 관심사 기반 커뮤니티가 국경을 넘어 형성되고 에이아이가 번역과 문화적 차이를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지지만 외롭지 않은 사회, 기술이 인간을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 풍부한 관계를 가능하게 하는 사회. 그것이 이천사십육 년의 모습입니다. 팔 장. 윤리와 책임. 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윤리적 질문을 던집니다. 팔 다시 일. AI 윤리와 규제. 에이아이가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사회에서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이천사십육 년에는 AI 윤리 헌장이 확립되고 모든 AI 시스템은 투명성, 공정성, 설명 가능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에이아이의 판단 과정은 인간이 검증 가능해야 하며 편향된 데이터로 인한 차별을 방지하는 시스템이 의무화됩니다. 팔 다시 이. 데이터 주권. 개인의 데이터는 개인의 자산입니다. 이천사십육 년에는 개인이 자신의 데이터를 완전히 통제하고 기업이 데이터를 사용할 때마다 동의를 받고 대가를 지불합니다. 데이터 거래소에서는 개인이 자신의 데이터를 직접 판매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팔 다시 삼. 기술 격차 해소. 모든 사람이 기술의 혜택을 공평하게 누려야 합니다. 정부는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해 무료 AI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저렴한 비용으로 첨단 기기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도시와 농촌, 세대 간 기술 격차를 최소화하는 것이 이천사십육 년 정책의 핵심입니다.
이천사십육 년 대한민국. 우리가 오늘 본 미래는 확정된 미래가 아닙니다. 가능성의 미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된 독자 AI 개발, 양자컴퓨터 상용화, 휴머노이드 기술 혁신. 이 모든 기술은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술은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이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 미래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과학기술은 정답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그 가능성을 어떤 방향으로 사용할지는 지금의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우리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독자 AI 모델이 세계와 경쟁하고 양자 컴퓨터가 산업 현장에 진입하며 휴머노이드가 인간과 협업을 시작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 있습니다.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기술을 사용하는 것도, 기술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도 결국 사람입니다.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기보다 함께 준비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것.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미리 보는 이천사십육 대한민국 라이프, 그 미래가 더 나은 내일로 이어지길 바라며 우리 모두가 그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